여러분은 개인정보를 어떻게 지키고 계시나요? 혹시 이렇게 카드 사용 후 받은 영수증을 아무렇지 않게 버리진 않으신가요? 금융거래 내역서 및 영수증을 함부로 버리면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가 위험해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? 물론 16자리의 카드번호 중 9에서 12자리는 가려져 표기되어 있어 피해가는 일은 드물긴 하지만 각 가맹점마다 가림 표기의 위치가 제각각이기에 충분히 재조합하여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 모두 금융거래 내역서를 버릴 때에는 확실히 폐기를 한 후에 버리는 습관을 기르도록 해야 합니다. 그러면 소중한 개인정보를 지키는 또 다른 방법에는 무엇이 있을까요? PC방이나 회사, 도서관 등 공공시설의 컴퓨터로 공인인증서 발급 등 금융거래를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. 당신의 소중한 개인정보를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세요. 여러분이 스스로의 개인정보를 소중히 여길 때 가장 안전하게 개인정보를 지키고 피해를 막을 수 있답니다. 우리 모두 작은 실천으로 소중한 재산을 지켜내는 습관을 만들어 갑시다.